자, 이쪽으로 좀 오십시오. 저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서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아, 이거 도투리들 맛있대.
가운데요? 안 보여. 하나도 안 보여요.
앞에 우산 접어주세요. 자, 잠깐만 우산 허꿈 놓아주고가. 예. 그거야, 이거 허꿈 양 벌리게 마시 V자로. 자, 고맙습니다. 지금부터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불을 당기겠습니다. 옆에 있는 여러분들 셋과 동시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국민의힘 서귀포시 지역구 예비후보 고기철 후보 현판식이 열리고 있는 현장입니다.
네, 대단히 고맙습니다. 지금부터 사무실에 들어가서 개소식을 하겠습니다.
네.